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3프로 올림피아드라는 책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프로 올림피아드 같은 경우는 어떤 성격의 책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가령 1과정 같은 경우는 몇 학년부터 할 수 있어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책들에 대해서 어떤 수준의 학생이 어떤 학년 과정을 마무리하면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부터 이 책을 잘 활용하는 방법까지 좀 설명을 드리는 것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먼저 초등 교과 문제집들을 난이도별로 분류한 것들 한번 볼게요. 자, 이 내용은 초등수학 심화공부법이라고 하는 제 책, 제가 쓴 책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그 책을 참고하셔서 이 내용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기초 과정부터 제가 출판사별로 분류를 했습니다. 기초 과정, 그 다음에 기본 과정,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죠. 기본 과정에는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는 디딤돌 기본이 들어있고요. 기초 과정에는 원리가 들어있죠. 자, 이 기본 과정에서 좀 더 가면 응용 과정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디딤돌 응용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 큐브 실력이라는 책도 들어있죠. 이렇게. 그 다음 문해길 원리가 이 정도 위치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준심화 과정으로 가면 최상위 S라는 책이 이렇게 있고, 심화 과정의 최상위가 이렇게 있죠. 자, 그 다음 문해길 심화가 최상위랑 비슷한 난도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 최상위보다 좀 어려운 책들에 뭐 점프 왕수학이라는 책도 있고, 가끔 이제 최상위 사고력 같은 거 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것도 최상위보다 좀 어렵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가장 난이도가 높은 책으로 이렇게 3프로 올림피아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최강 TOT라는 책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라인에는 영재 사고력 1031이라는 책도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일단 3프로 올림피아드는 가장 난이도가 높은 라인에 배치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거를 사고력 수학 교재 난이도에서도 한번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기초 기본 단계는 뭐 팩토, 그 다음 질계감들이 이렇게 있죠. 3프로 올림피아드 1과정, 이번에 저희가 개설하는 요 과정은 요 라인에 있습니다. 요 라인. 3프로 올림피아드 1과정. 그러니까 이게 최상위 사고력 4학년 용보다는 좀 위에 있는 수준이고, 필즈 수학 중급하고 고급 사이에 이렇게 위치한다라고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3프로 올림피아드 2과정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3과정, 4과정이 이렇게 있죠. 자, 그래서 3프로 올림피아드는 난이도가 어느 정도 있는 과정이긴 한데, 자, 그렇다면 꼭 초등 전 과정을 마무리해야 이 과정을 들을 수 있느냐, 그런 건 또 아니에요. 자, 그래서 3프로 1과정부터 요 4과정까지가 어느 정도 학습을 하면 일단 수업을 듣는 것이 가능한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프로 올림피아드 1과정은 초등학교 4학년 과정까지 마무리를 하면 여기 들어있는 개념 정도로 풀 수 있는 문제들, 이해할 수 있는 문제들을 실었다라고 저자는 말을 하고 있어요. 3프로 올림피아드 2과정은 초등학교 5학년 과정까지 마무리하면 들을 수 있는 거고, 3프로 올림피아드 3과정하고 4과정은 초등학교 6학년 과정까지 마무리하면 들을 수 있는데, 간혹 때에 따라서 중등 과정이 문제를 풀어가는데 필요한 내용들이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즉 3프로 1과정하고 2과정까지는 말 그대로 초등수학 방법만 가지고 모든 문제를 푸는 거죠. 그러니까 초등수학에서 배운 거, 그러니까 중학교에서 배우는 뭐 방정식, 뭐 부등식 그런 해법들을 이용하지 않고 초등수학에서 배우는 해법만 가지고 난이도 높은 문제들을 다 해결합니다.
근데 3과정하고 4과정은 초등학교 6학년 과정까지 내용들 플러스 일부는 중등수학, 그러니까 중등수학이니까 뭐 방정식, 부등식, 보통 우리가 뭐 최상위 같은 걸 풀다 보면 나오는 선행 개념들을 이용하는 문제들 있죠. 그런 것들을 이용하는 내용까지는 좀 나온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저자는 3과정하고 4과정부터는 중학교 거를 선행하지 못했다면 교습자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 중등 부분 나오는 것들은 좀 배운 다음에 학습을 하면 적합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책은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냐라고 저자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 책이 총 36장의 어떤 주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저자가 추천하는 방법은 일주일 기준으로 2장 정도씩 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 한 장을 하는데 보통 들어가는 시간은 1시간 정도가 소모가 되거든요. 그래서 2장을 할 때는 한 2시간, 좀 여유 있게 하면 뭐 3시간 정도면 일주일에 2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일주일에 한 2장씩 이렇게 하게 되면 36장이니까 얼마가 걸립니까? 18주가 걸리죠. 18주. 4주가 1개월이니까 이거는 대략 4.5개월이 걸립니다. 자, 저자는 여기다가 플러스 경시기출 문제집을 병행해서 한다면 성대 경시 문제집이라든지 아니면 KMC 뭐 경시 기출 문제집 있죠? 자, 이런 경시 기출 문제집을 병행해서 같이 학습을 하면 이 한 권, 요 한 권을 끝내는데 총 6개월이 걸린다라고 합니다. 자, 이 6개월이 걸려서 한 권을 끝내는 거를 저자는 추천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초등 교과를 나갈 겁니다. 개념도 나가고 최상위 같은 걸로 심화도 하겠죠. 자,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3프로 올림피아드하고 그 다음에 경시 기출 문제집을 주 1회 정도 꾸준하게 학습을 하면 3프로 올림피아드 1과정이 6개월 정도에 끝나고 경시 기출 문제집도 6개월 정도에 끝난다라는 거죠. 만약에 초등학생이 주 3회 수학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주 2회는 초등 교과 개념하고 최상위라고 주 1회는 이렇게 3프로하고 경시 기출 문제집을 연습을 하면 6개월 정도면 이게 한 과정씩이 마무리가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제 경시대회 준비도 되고 미래의 영재고나 과학고 준비를 하는 학생들한테는 적합한 프로그램이 된다, 이렇게 해서 추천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3프로 1과정을 하는데 6개월이 걸리고 3프로 2과정도 이런 식으로 여유 있게 하는데 6개월, 얘도 6개월이 걸리면 총 2년 정도가 걸리는 셈이겠죠. 자, 2년 정도가 걸리니까 보통 좀 빠르면 초등학교 4학년부터 시작을 하면 되고요. 좀 늦으면 초등학교 5학년부터 시작을 하면 이렇게 여유 있게 보통 공부를 하면 초등학교 졸업할 때쯤 3프로 올림피아드 1과정부터 4과정까지는 다 마무리가 되겠죠. 궁금해하시는 문제 난도는 어떻게 되냐라고 하면 1과정 같은 경우의 문제 같은 경우도 여기 들어있는 개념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4학년 정도면 다 이해를 할 수 있는 수준의 개념과 문제풀이 해법인데, 단지 이런 발상들을 떠올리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1학년 학생들한테도 제가 3프로 올림피아드 1과정을 연습용으로 한번 풀려봤는데 중학교 1학년 과정까지 학습을 해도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자, 반대로 초등학생인데 굉장히 재밌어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문제를 풀어가는 개념이나 발상 자체는 초등학교 4학년 정도 과정만 하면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데 그거를 떠올리기 어려운 그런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 3프로 올림피아드 1과정 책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떤 식으로 학습 및 수업을 하면 효율적인지 말씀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3프로 올림피아드 1과정을 보면 이런 식으로 주제별로 문제들이 있죠. 자, 여기 뭐 우기기, 뭐 숫자 개수에 관한 문제, 뭐 등차 수열에서 이렇게 주제별로 총 36장이 있습니다. 자, 총 이렇게 해서 36장, 뭐 나이 계산, 대책 문제, 다각형에서 각구하기에서 주제별 문제들이 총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먼저 1장을 보면 1장이 이렇게 돼 있어요. 개념 설명이 거의 없이 이런 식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할 때 저희는 이 부분에 대해서 개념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예제들이 있죠. 예제 밑에는 풀이가 있어서 이것들은 수업할 때 이제 풀이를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풀이를 해주면 아이들은 이렇게 유제 총 4문제가 있는데요. 이 4문제를 스스로 푸는 거고요. 특강 탐구 문제에서 한 장당 이렇게 10문제의 연습 문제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습 문제들을 저희가 홀수번 문제를 풀어주고 아이들이 짝수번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면서 1장이 완료가 되는 거죠. 1장이 끝나면 2장인데 혼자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공부할 때는 이 핵심 문제에 대해서 풀이가 있습니다. 이 풀이를 정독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푸는지 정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유제들을 혼자 풀어나가는 거죠. 유제들은 혼자 풀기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여기 보면 힌트가 있죠. 자, 이런 힌트들을 보면서 혼자 풀어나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혼자 풀고 나서 유제까지 마스터가 됐으면 이제 탐구 문제, 연습 문제를 좀 오랫동안 고민하면서 풀어나가면 되는 거죠. 이런 문제들을. 자, 이런 문제들이 주제별로 경시 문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을 좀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경시 기출 문제집 정도만 연습을 하면 초등학교 경시대에 나가면 웬만한 유형들은 한 번은 접해봤기 때문에 입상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자, 여름방학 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9시부터 12시까지 총 3시간씩 하루에 2장씩 진행을 합니다. 하루에 2장씩 진행을 하니까 일주일에는 곱하기 5 하면 10장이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총 18회 수업으로 3프로 올림피아드 1과정을 마무리하는 특강이 개설이 됩니다. 자, 이 특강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줄 테니까 거기 들어가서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개강 일자가 7월 22일부터 개강을 해서 8월 14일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요. 방학 일정이랑 맞지 않아서 듣기가 힘들다라는 분들이 좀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녹화 강좌도 제공을 하고요. 수강 인원이 마무리가 되면 단톡방 등에서 좀 소통을 하면서 임시 시간표가 가능하면 시간 조정을 좀 하면서 방학 일정이 서로 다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조율을 해서 운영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2학기 때도 이 3프로 올림피아드 1과정과 2과정이 개설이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학기 중에 개설이 되는 거기 때문에 주 1회나 혹은 주 2회 정도로 해가지고 부담 없는 진도로 좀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강좌가 개설이 될 예정입니다. 여름방학 실시간 줌으로 저희 수잘공 수학에서 특강을 진행을 하니까 이 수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